욥의 친구 세 명이 와서 지금 욥이 안타까운 상황과 현실을 보고 위로하러 왔다가 결국은 다 결론이 뭐예요? 네가 죄를 졌으니까 고통을 받는다. 그러면서 결국은 비난하고 있는 거예요. 자, 데만 사람 엘리바스와 수아 사람 빌닷에 이어 본장은 욥의 친구인 나아마 사람 소발이 욥에게 충고를 합니다. 제일 먼저 나이 먹은 엘리바스, 이제는 젊은 청년 나아마 사람 소발이 충고하는 거예요. 엘리바스의 충고는 종교적 경험을 토대로, 빌닷의 충고는 옛시대 교훈에 근거한 반면 소발의 충고는 개인의 직감과 상식에 근거를 두고 흑백 논리로 확신을 가지고 욥은 너는 죄인이다 그러면서 지금 공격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굉장히 심한 말을 했어요. 십일 장 십이 절, 허망한 사람은 지각이 없나니 그의 출생함이 들나귀 새끼 같으니라. 욕이에요, 욕. 네가 태어난 거 들나귀 새끼처럼 태어나서 죄짓고 살면서 네가 왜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하느냐고 지금 공격을 하는 거예요. 자, 첫 번째 욥을 질책하는 소발입니다. 욥에게 찾아온 세 명의 친구, 그 중에 오늘 나아마 사람 소발은 말이 좀 적습니다. 그러면서 욥에게 뭐라고 합니까? 네가 왜 이리 말이 많냐 그래요. 욥의 많은 변론을 듣고 침묵할 수 없어 혈기왕성한 청년 소발이 변론을 반박하고 나선 겁니다. 그래서 뭘 말해요? 이 절에 보니까 말이 많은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함을 얻겠냐. 네 자랑하는 말이 어떻게 사람으로 잠잠하게 하겠으며 네가 비웃으면 어찌 너를 부끄럽게 할 사람이 없겠느냐. 사 절에 네 말에 의하면 내 도는 정결하고 나는 주께서 보시기에 깨끗하다 하는구나. 네가 지금 너는 정결하고 깨끗하다고 말하는데 그게 맞는 말이냐라면서 지금 욥에 대해 반박을 합니다. 욥이 사실상 행위적으로 의롭기 때문에 자기가 의로움을 얘기한 거예요. 그런데 세 친구는 다 그것을 지금 가지고 비난을 합니다. 사람이 너무 깨끗해도 문제예요. 적당히 깨끗한 것도 괜찮아요. 소발의 충고는 종교적 경험을 앞세운 엘리바스와 전통을 앞세운 빌닷과는 달리 직감이나 상식의 근거를 두고 말합니다. 자기에게 옳게 보이는 것은 참으로 옳은 것이라고 간주했습니다. 소발은 욥의 고난 이면에 뭐가? 그 교만함과 숨겨진 죄악이 있다고 확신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밝혀내고 네가 하나님 앞에 확실하게 회개하라고 지금 소리치는 거예요. 그게 본인의 의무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자, 소발은 욥의 잘못을 지적하기 위해 하나님이 말씀을 내시며 너를 향하여 입을 여시고 지혜의 오묘로 네게 보이시기를 원하노니 이는 그의 지식이 광대하심이라고 했습니다. 그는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벌하심이 인간의 죄보다 가볍다라고 했습니다. 한마디로 욥이 하나님의 관대함을 깨닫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관대하다, 사랑이다. 그러니까 빨리 회개해라. 그렇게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어, 유럽이나 미국은 국가 원수에 대한 저격 사건이 많이 일어났어요. 어떤 사람이 대통령을 저격할까요? 응? 미국은 아홉 번 저격이 일어났어요. 어떤 사람일 것 같아요? 공부도 못하고 사회에 대한 증오가 있고 뭐 그럴 것 같죠. 정치적인 이유로 암살당한 사람은 미국 아홉 명 중에 한 명이에요. 한 명. 정치적인 이유. 그럼 나머지는 뭐예요? 평범한 청년들이에요. 대부분. 백인이고 대부분 가정 있는 아들이고 큰아들보다는 둘째, 셋째가 많고 공부를 꽤 많이 한 젊은이들이었고 한 가지 직업에 오래 붙어있지 못한 사람들이었으며 무엇보다 공통점은 외로움을 많이 느낀 사람들이다. 고독한 인생 속에서 뭔가 이게 희한한 대통령을 저격한 사람들이 주로 그랬다는 거예요. 레이건을 쏜 청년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부유한 집 자식으로 교육도 상당히 받은 친구인데 속으로는 무척 고독했어요. 보지도 못한 여배우를 짝사랑하는 혼자만의 감옥 속에 갇혀 사는 달팽이 인생이다. 달팽이 인생이란 그래 보니까 그래요. 오늘 우리도 나의 뭔가 틀 속에 갇혀있는 달팽이 인생이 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인간의 죄를 다 아시는 하나님이에요. 소발은 하나님의 존재를 인간이 알 수 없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오묘하심과 그 존재와 능력의 무한하심 때문에 인간의 한계로 인하여 전능자이신 하나님을 온전히 알 수 없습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밖에 없죠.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자신을 나타내는 것. 그걸 뭐라 그래요? 계시. 신학적인 용어로. 하나님이 자신을 나타내야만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계시.
그래서 우리 기독교는 계시의 종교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나타나셨어요. 뭘로? 선지자들을 통하여 언약을 주시고 그걸 기록하여 성경을 주시고 그 약속대로 예수님이 이 땅에 직접 현현 나타나셨어요. 성육신. 이거보다 더 확실한 증거가 어디 있어요? 왜 안 믿을까요? 제가 볼 때 믿는 게 너무 당연한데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은혜입니다. 여러분 이 자리에 왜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 어떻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고백했어요? 하나님의 은혜. 어, 투자론을 강의하는 유명 대학 K 교수님. 강의가 늘 인기가 있습니다. 투자를 얘기하려면 뭐예요? 잘 안다는 얘기예요. 돈의 흐름, 그 다음에 경제, 그리고 본인도 투자를 해서 큰 돈을 벌어봤다는 얘기잖아요. 그럴까요? 어쨌든 이 교수님은 인기가 많은 사람을 막 몰고 다닙니다. 아, 이 교수님 강의한다 그러면 막 사람들이 막 몰려들고, 대학 교수인데, 그런 그가 한 초청 강연장에서 그 잘하던 강의를 그날은 망쳤어요. 왜 그랬을까? 자신이 새들어 살고 있는 집주인이 청중 속에 앉아 있는 거예요. 뭐예요? 그동안 청산유수로 말했는데 그 새, 새, 새 들어 산 집주인이 볼 때는 뭐예요? 투자에 귀절한 사람이 자기 집에 새 들어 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교수가 말이 잘 안 나가는 거예요. 우리 인생이 그렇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 누구를 믿고 의지하고 섬겨야 돼요? 전능하신 하나님, 전지하신 하나님. 능력이 많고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하나님. 그래서 우리는 전지 전능하신 하나님. 오늘 소발은 광대하신 하나님 그래요. 하나님은 하늘보다 높으시니 네가 어쩌겠으며 음부보다 깊으시니 네가 어찌 알겠느냐. 그 도량은 땅보다 길고 바다보다 넓다 했습니다. 유대인들은 종종 하나님의 광대하심을 어디에 비유해요? 하늘, 음부, 땅, 바다 등 자연을 통해 비유합니다. 물론 하나님이 지으신 피조물을 하나님을 표현하기에는 부족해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을 설명하는데 그거, 그것만큼 적절한 것도 없어요. 하늘보다 넓은 게 없잖아요. 바다보다 넓고 깊은 게 없어요. 땅보다 긴 게 없어요. 그래서 그렇게 표현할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한계예요. 그러나 우리의 인생에 믿음은 한계가 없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 붙잡아야 돼요. 소발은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하나님이 두루 다니시며 사람을 잡아 가두시고 개정하시면 누가 막을 수가 있냐고 했습니다.
보면 하나님이 두루 다니신단 말은 뭐예요? 시 공간에 제약받지 않고 초월하신 하나님이 누구를 찾아다닌다? 오늘 소발은 우리 같으면 구원할 자를 찾아다닌다 이래야 되는데 심판할 자를 찾아다닌다 그랬어요. 이 세상 누구나 하나님의 감시하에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심판을 능히 막을 자가 없다. 욥 당신이 고난당하고 있는 그것은 하나님의 징계가 분명하다. 그래서 우리 인간은 허망하다. 허망한 네가 어찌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하느냐. 그러면서 허망한 사람은 결론 지각이 있을 수 없다. 결론은 뭐예요? 너는 지각이 없고 멍청한 인간이다. 그러니까 빨리 전능하신 전지하신 하나님 앞에 나와 회개하라. 미국 삼십사 대 대통령 아이젠하워가 콜롬비아 대학에서 학장직을 맡고 있을 때 어느 한 교직원이 학생들을 무더기로 징계해야 된다고 보고서를 제출합니다. 이유가 뭐냐? 학생들이 잔디밭을 막 훼손하고 다닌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잔디밭에 가보니까 출입금지라는 팻말이 있는데도 학생들이 막 잔디밭으로 다 다니는 거예요. 그 캠퍼스에 잔디밭 관리하는 것도 어려운데. 그래서 보니까 왜 잔디밭으로 다니냐? 그 잔디밭을 돌아가려면 너무 멀은 거예요, 강의실이. 그러니까 다 잔디밭으로 다녀요. 그걸 본 속 좁은 교수는 뭐예요? 학생들을 징계해야 된다 그래요. 아이젠하워는 뭐라 하겠을까요? 음, 그냥 저 팻말 빼서 던져버려라 해요. 예, 그냥 다니게 해라. 한마디로 길을 내라 이 말이에요. 교회에 오는데 많은 제약이 있어요. 누가? 우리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해야 돼요? 흑암이 꺾여야 돼요. 그래서 우리를 하나님은 파수꾼으로 부르셨어요. 기도하고 구원의 길 그리고 대상자 놓고 <laughs> 기도하고 문자 보내고 열심히 전도하시기 바랍니다. 자, 소발은 욥을 신란히 비판한 후 그 결론으로 겸손하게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하나님께 회개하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십일 장 십삼 절 아까도 얘기했지만 십이 절에 허망한 사람은 지각이 없나니 그의 출생함이 들나귀 새끼 같으니라. 그 이게 지금 그 당시 그 지역의 속담 같은 거예요. 허망한 사람은 지각이 없나니 그의 출생함이 들나귀 새끼 같다. 한마디로 저주 가운데 있는 사람, 재앙 아래 있는 사람은 지각이 없어 하나님을 모르고 회개치 않고 망한 사람인데 꼭 들나귀 새끼 같이 태어난 사람이다.
그 출생을 저주하는 거예요. 우리 중에 심한 욕이 뭐예요? 개자 들어간 거잖아요. 사람을 개에 비유하듯이 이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렇게 심한 욕을 지금 욥이 들은 거예요. 그러면서 십삼 절에 말합니다. 만일 네가 마음을 바로 정하고 주를 향하여 손을 들 때, 제가 제목을 주를 향해 손을 들라. 주를 향해 손을 들고 기도하면 네 죄악을 없애버리실 것이다. 이러면 복음인데 이 친구는 또 뭐라 그래요? 네 손에 죄악이 있거든 멀리 버리라. 불의가 네 장막에 있지 못하게 하라. 하나님이 깨끗게 하시면 될 건데 자꾸 율법적이에요. 지금 이 친구들이 전부 다 뭔가 모르게 율법적이에요. 아, 주를 향해 손을 들면 끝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주를 향해 손을 들고 그 다음에는 네 회개 똑바로 해라 이거예요. 네 행위를 똑바로 해라. 죄를 멀리하고 버려버리고 하나님 앞에 나와라. 뭔가 맞는 것 같은데 율법적이고 좋은 소리 하는 것 같으면서 비난하고. 우리가 올바로 살면 그렇습니다. 또 신앙생활 하면서 죄악 속에 있어도 비난을 받습니다. 예, 두 종류예요. 못해서 비난받든 너무 잘해서 비난받든. 김종국 목사님 칼럼에 이런 글이 있습니다. 유럽 구라파, 뭐 옛날에는 유럽을 구라파라 그랬어요. 도처에 궁전 같은 교회들이 있고 교회 경내에 대개는 공동묘지가 있다. 구라파인들은 구십팔 퍼센트가 크리스찬이라고 등록되어 있으나 결혼식과 장례식 평생 두 번 교회에 가는 교인이 대부분이다. 그나마도 주로 노인들이 교회에 참석하는데 평균 삼 퍼센트가 출석 교인이다. 그래서 공동묘지화된 교회를 보는 느낌이다. 미국 교회를 빌려서 예배드리던 한국 교인들이 점점 주객이 전도되어 미국 교인 수가 줄어들자 많은 교회들인 한국 교회가 접수하는 중이다. 미국 교회도 최후의 몸부림을 다하지만 미국의 영성의 시간은 오후 여섯 시라고 하는 사람도 있다. 그러니까 이미 저물어 간다 이 말이에요. 기독교의 기류가 태평양 시대 기류를 타고 한국의 그 중심이 머물고 있다. 이 사명을 잘 감당하면 영광스러운 통일 민족이 되고 세계 살리는 민족이 될 것이지만 잘못 감당하면 지금 짓는 거대한 교회들이 공동화되고 공동묘지같이 텅 비는 시대가 올 수도 있다. 유럽 교회와 미국 교회를 보면서 각성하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제 소발이 위로를 합니다. 소발은 욥에게 하나님 앞에 완전히 회개하고 새로운 인격을 소유하면 내 생명의 날이 대낮보다 밝아진다 했습니다. 여기서 생명의 날이 대낮보다 밝아진다는 말은 내 인생 환하게 꽃피고 미래가 보장된다는 의미입니다. 즉 장수와 함께 삶의 풍요로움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소발은 욥에게 회개하여 사죄의 은총을 받으면 영적인 소망으로 인해 든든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소망 안에 거하는 자는 영혼의 안식을 얻게 됩니다. 십일 장 십이 절처럼 이렇게 심하게 비난하려고 하지 말고 비판을 위한 비판을 하지 말고 생명을 살리는 많은 사람에게 답을 주고 도움을 주는 우리 전도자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 옛날에는 말이나 소가 마차나 달구지를 몰고 갔어요. 그때에는 바퀴가 뭐였을까요? 처음에는 아, 예, 나무였어요. 바퀴가 나무다 보니까 어때요? 조그만 길이 울퉁불퉁해도 탁탁 튀고 막 그래요. 걷다가 나무는 금방 부러지고 닳아버려요. 그래서 나중에 어떻게 했을까요? 나무에다가 쇠를 달았어요. 쇠를. 그랬더니 어때요? 이게 이제 예, 더 덜컹거리는 거예요. 이게 쇠를 달아놓으니까 조금 닳지는 않는데, 그러다가 사람들이 이제 고무가 물컹물컹하고 하니까 길바닥에 고무를 깔자 이렇게 된 거예요. 예. 그러자 어떤 사람이 그래요. 아니, 그러려면 어마어마한 고무를 다 깔아야 되는데 그러지 말고 어, 거꾸로 길에다가 고무를 깔지 말고 바퀴에다 붙이면 어떠냐. 그랬더니 사람들이 다 그건 불가능하다. 고무는 너무 물렁물렁해서 무거운 것을 싣고 다니면 다 벗겨지고 안 된다. 이 사람이 연구를 거듭해서 만든 게 나온 게 타이어예요. 얼마나 지금 우리가 유용하게 쓰고 다녀요. 지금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모든 것들은 다 과거에는 불가능했어요. 비행기, 제가 오늘 유튜브에 보니까 뭐 톡톡만 넣으면은 호텔식 라면이 된다네요. 근데 이 톡톡이라는 제품이 있나 봐요. 김치 톡톡, 뭐 무슨 톡톡, 해물 톡톡 해서 세 종류인데 하나에 한 만 원 정도 한대요. 그걸 라면에 딱 톡톡 넣는 순간 호텔 라면이 된다. 그러면서 하는 말, 자기는 호텔 가서 라면을 먹어본 적이 없대요. <laughs> 이게 좀. 그리고 비행기 기내식 라면이 된대요. 그것만 넣으면. 근데 더 기가 막힌 건 본인은 비행기 타고 해외를 한 번도 나가본 적이 없대요. 아, 대한민국에 이런 사람도 있구나. 제주도는 가봤다네요. 요즘은 참 기가 막힌 게 유튜브 치면 호텔 라면, 기내식 라면 다 쫙 나와요. 뭐 또 보면 뭐 라면을 백 배, 이백 배 맛있게 만드는 법 뭐 그런 것도 있던데 전 그런 건 안 봐요. 왜? 제가 끓인 라면이 제일 맛있어요. 제 나름대로의 비법이 있거든요. 설아가 잘 끓인다고 하는데 한번 공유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어, 그러니까 우리 한 셰프가 그 인정했다면 진짜 잘 끓이는 건데. 예. 근데 대부분 그냥 먹어요. 근데 어쨌든 몇 가지가 있긴 있어요. 맛있게 먹는 방법은. 중요한 건 뭐예요? 누가 하느냐, 누구하고 먹느냐, 그게 더 중요해요. 예. 오늘 오기 전에 보겸이한테 뭐 먹을까? 막 그랬더니 쫙 보더니 비빔밥을 해주래요. 그래서 비빔밥을 맛있게, 제 나름대로는 아, 게맛살 사놓은 게 있어. 게맛살 햄 삶아서 잘라가지고 탁 계란 후라이 하고 참기름 간장 끝내주잖아요. 딱 만들어 줬더니 안 먹는다네. 그러면서는 갑자기 한복에 꽂혀서 한복 입고 간다고. 그래서 비벼는 게 아깝잖아요. 그거 먹으면 한복 입게 해줄게 그랬더니 몇 숟갈 먹고 지금 한복 입고 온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느꼈어요. 처음에는 무슨 한복을 입고 가냐고 수요예배. 그러다가 한복 입혀놓으니까 아, 그래, 수요예배도 예쁘게 입고 가야지. 하나님 앞에 가는 건데. 어, 그렇게 생각을 좀 바꾸니까요. 오히려 보겸이가 맞아요. 제일 좋고 모든 예배는 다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겁니다. 옷이 중요한 게 아니고 그런 마음을 가지고 와서 최고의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주를 향하여 손을 들 때 주님 우리의 모든 죄악과 허망한 것들을 다 씻어버리시고 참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리스도의 종으로 든든하게 세워주실 것을 믿습니다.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 사백구십사 장.